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코털 제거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스팔라 팝업 트리머 코털 정리기입니다. 저렴이 코털 정리기로 트리머도 제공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. 발열 조금 있습니다. 사 위는 요고모지 수동 코털 제거기입니다. 수동 코털 제거기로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. 코털 뜯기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. 삼 위는 홈플래닛 미니 코털 정리기입니다. 미니 코털 정리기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작아서 휴대성 우수하며 가성비 괜찮은 제품입니다. 이 위는 파나소닉 코털 정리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코털 정리기로 간단하게 깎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여 일반적으로 쓰기 좋습니다. 일 위는 클래파 멀티 코털 제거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코털 제거기로 트리머로도 사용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활용도 높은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